꼭 방문해야 할 세 캐나다 여행지로 떠나봅시다. 이 멋진 장소들에 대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캐나다 여행. 일. 밴프 국립공원. 알버타 주의 로키 산맥에 위치한 밴프 국립공원은 자연의 낙원입니다. 반짝이는 푸른 호수와 웅장한 빙하가 펼쳐지는 이곳은 매 순간 숨막히는 경치를 선사합니다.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명소로는 루이스 호수와 모레인 호수가 있으며 밴프 마을도 귀여운 상점과 식당으로 가득 찬 곳입니다. 이. 퀘벡시. 퀘벡시는 돌 돌담길과 멋진 건축물로 유럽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올드 퀘벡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론테나크 캐슬을 비롯한 역사적인 명소들이 모여 있습니다. 푸틴이나 메이플 시럽과 같은 현지의 특산품을 맛보고 생기 넘치는 프랑스 캐나다 문화를 만끽해보세요. 삼. 밴쿠버 아일랜드. 서부 해안에서 밴쿠버 아일랜드로 향해보세요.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가득 찬 낙원입니다. 고래 관찰로 돌고래와 고래 왕국의 웅장함을 직접 목격해보세요. 꽃의 공원으로 유명한 뷰차트 가든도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의 수도인 빅토리아 도시를 천천히 돌아다닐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뛰어난 캐나다 여행지는 모두 사람들의 버킷리스트에 꼭 포함되어야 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밴프 국립공원의 매혹적인 아름다움, 퀘벡시의 역사적인 매력, 그리고 밴쿠버 아일랜드의 경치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